티비에서 보던 그대로네. 내가 매력있단 소리를 돌려서 하네?
아니, 너 매력 없어. 성격은 닮고 싶은데 매력이 없다고. 성적 매력.
뭐? 내가 성적 매력이 없냐?
한지원 쟤 모쏠이라잖아. 쟤가 왜 반짝거리는데?
못쏠? 너 못쏠이야? 근데 너 왜 나한테
좋아하는 여자는 없는데. 너한테 괜찮은 사람으로 보이고 싶었어. 진심으로.
그런 눈으로 쳐다보지 마. 사람 자꾸 이상한 생각 들게 하지 말라고.
자고 갈래? 그냥 너랑 자보고 싶어서. 자상하네.
너한테만 자상한 걸걸?
방심하면 질 수도 있을걸?
내가?
난 일 점만 따면 되잖아.
그래? 열심히 해봐. 이렇게 웃는 것도 처음 보네.
이제 갈까?
한지원, 아직도 연애할 생각이 없어?